여러분들의 구렁이들을 용들을 간증하는 사람이요, 여러분 간음마귀, 질병마귀 이런 것들을 간증하고 죽이고 여러분 고쳐주는 사람입니다. 성령 세례를 베푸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예수님의 대행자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사도라 칭해 주셨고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시온교회라 세워주셨고 도고 선교라 이름 주시고 주소까지 주시고 무엇 하나 거짓말할 수 없고 농담할 수 없습니다. 그런 댓글 보지, 보셔도 여러분 개의치 마시고 성경 말씀과 다른 분들이 증거하실 때 아니면 아닌 거 여러분 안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고, 기도하고 믿으면 받아들이면 또 은혜가 하나님 것은 은혜가 될 것이고 아닌 것은 하나님 막아주실 것이고, 그리고 어느 누구도 정죄하지 마시고 죄에 빠지지 마시고 성령 훼방죄에 걸립니다. 제 말이 아니고 성령님이 저에게 성경 펴주시고 너를 대적할 때는 나를 대적하는 것이니라. 성령 훼방죄에 걸린다고 전해줘라. 성령 훼방죄는 영원히 사함받지 못하리라. 제가 전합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 이름으로 전합니다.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몸을 죄로 인하여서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서 산 것이니라. 죄로 인해서 우리는 죽은 자들이에요. 이제는 예수님의 의를 이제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살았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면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니라. 우리는 이제는 여러분 잘 믿음을 잘 간직하셔서 누구 말에도 넘어지지 마시고 이 성경 말씀이 그들이 증거한다 해도 이 말씀 그대로라면 믿으십시오. 제가 없는 걸 증거하시는 거 아니고 또 증거하시는 분들도 다 말씀을 가지고 증거하시는 것이니까 아니라고 믿으시면 그냥 내려놓으시고 기다고 믿으시면 은혜를 받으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많은 천국 지옥 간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아닌 것도 그분들이 못 본 거 저는 많이 못 봤어요. 저는, 저는 제 것만 전합니다. 제 것만. 정말 봤느냐고 어떤 분이 물으셔요. 정말 봤습니까? 예. 근데 왜 그렇게 물으세요? 어떤 사람 지가 보지도 않고 전하고 또 거짓말로 또 보태갖고 전하고 그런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요. 그래서 예, 저는 아닙니다. 저는 일 점 일억도 빼고 보탠 거 없이 말씀으로 오셔서 증거하셨으니까 저는 천국 지옥만 간증이 아니라 말씀 간증입니다. 말씀 간증. 여러분도 지혜를 다해서 아니라고 하면은 그냥 내려놓으세요. 제가 전, 전하는 것도 목사님 전하는 거 아니야 하시면 여러분 마음으로 못 받아들이는 것이니까 내려놓으시고 어느 순간에 다 또 그게 믿어져요. 그게 믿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분이 증거하신다 해도 거기에 마음에 함부로 정죄하지 마시고 판단하지 마시고 기는 거는 기다고 하면 믿으시고 그대로 행하시면서 순종하시고 행하고 따라가시면 그 은혜가 또 받을 것이고, 그래서 잘 분별해서, 그리고 우리 시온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산자의 이름을 가졌으니 예수님의 생명, 성령의 법으로, 법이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주의 종 안에 거하심으로 무엇인지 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아직 믿음 안에 들어오지 못한 자들, 아직도 여러분 거칠게 보이는 자들을 있다 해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도하시고 정죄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그 사람 하나하나가 내가 잘 붙잡아 주시면 여러분 상이랍니다. 제가 돌아다니는 사람들 보고 아이고 독사의 자식이네. 어깨에 뱀 한 마리 있으니까 독사의 자식이네 하면, 윤정아, 저 영혼을, 저 죄에 빠진 저 독사의 자식을 하나님의 의에 생명 안으로 인도하면 저게 네 상이다. 저 돌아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제 상이래요. 상. 그러니까 뭐라고요? 여러분도 전도하시라고. 전도하셔서 예수 믿게 해주시라고요. 잘 믿도록 붙잡아 주시라고요. 그 눈으로 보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여러분 상이랍니다. 우리 상이래요. 그 사람 예수를 잘 믿도록 천국 갈 수 있도록 잘 인도해 주시면 여러분 상이랍니다. 그러니 거의 까다로워, 그래서 까다로운 자도 받으라. 까다로운 자도 받아라. 너를 대적한 자도, 우리 대적한 자들 까다로운 자, 자들이잖아요. 뭐 꼭 예수만 믿어야 천국 가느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도 받으시라고요. 잘 붙잡아 주셔서 참고 인내하시며 잘 붙잡아 주셔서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그, 그, 그분들이 우리의 상이라 하시니 많은 상을 준비해서 잘 붙잡아 주셔서 내, 모든 사람들을 내 상으로 만드시기를 예수님을 증거해서 그리스도 영이 있도록, 그리스도 영이 있어야지 천국 백성이지 교회 다닌다 해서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 잘 기억하시고, 우리 시온교회 우리 저 주의 종 속에는 분명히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님과 항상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저와 데리고 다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좋아지고 여러분 육들의 육과 혼과 영이 좋아지는 것이지, 여러분 체험하시잖아요. 절대로 분과 혈기는 하나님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육의 사람입니다. 잘 분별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